자, 이쪽으로 오셔야 돼. 기자회견하니까.
오늘 여기서 예언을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우리 여기는 동두천 중앙역인데 우리가 오늘 여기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어떤 예배냐? 정말 이 한국교회에 불 붙이려고 오늘 우리 조상규 목사님 생명빛 방송 선교교회 할렐루야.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그냥 엄청나게 은혜를 내려주셨어요. 불을 내려주고 할렐루야.
아멘, 아멘.
치료의 광선이 내려지고
아멘.
그냥
지금까지 몸이 끓습니다. 뜨거워서.
우리 목사님 한마디 해주세요.
예.
예, 말씀하세요.
지금까지 몸이 뜨끈뜨끈하고 머리도 뜨끈뜨끈하고 손도 뜨끈뜨끈 핸드폰까지 뜨끈뜨끈 불을 너무 많이 받았습니다.
네.
할렐루야.
예, 마음 우리가 불 받으면은 그냥 이 시기, 질투, 미움, 분노가 다 빠지고 마음의 평강과 희락의 영이 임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우리가 속 사람이 거듭나요. 불을 받으면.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얼굴이 이렇게 해같이 빛납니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우리 조상규 목사님 또 요번에 3일 금식해 주셔가지고 더 은혜가 넘친 것 같아요.
아멘.
네.
얼굴이 모세.
우리 여기 강성훈 목사님 우리 여기 저 월곶에서 오셨어요.
네, 네.
네, 오늘 소감 한마디 말씀해 주세요.
우리 강혜수가 목사님은요, 그 누구도 하지 못하는 그 성령의 불이 활활 타르고 있어요. 그래서 기도를 돌파 기도 5시간 한다는 거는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런데 기도하도록 이끌어주니까 시간이 금방 가버려요. 정말 성령의 불이 없으면 1시간 기도하기도 힘들거든요. 그런데 5시간이 오늘도 시간이 훌쩍 지나가도록 그렇게 은혜가 충만하고 기도가 되어지고 손을 높이 들고 기도해도 하나도 피곤한 줄 모르고 막 힘이 넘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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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께 영광.
아멘.
할렐루야. 저쪽에들 이렇게 한번 졸으세요.
네.
네.
그 저기 진정한 신령으로 이렇게 해야 돼.
네. 자, 우리 목사님 오늘 한 말씀 하세요.
넘치게 받았습니다.
은혜 넘치게 받으네. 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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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혼자 나.
한 말씀 하세요.
지나가서
한 말씀 하세요.
몰랐지. 죄송해요.
얘기하죠. 얘기.
할 말이 없어 갑자기.
한 말이 갑자기 긴장이 됐대요. 예, 넘치게 받았대.
아멘.
장수마을 조직의 부장님이 왜 그러십니까?
내 모자도
한 말씀 하시죠.
말 잘하게 생겼.
모여라.
오늘 은혜가 넘쳤어요. 오늘 제가 모처럼 만에 처음이에요. 처음에 조상규 목사님 교회에 오늘 처음 왔는데 은혜도 넘치고 조상규 목사님 건강한 모습 보니까 우리 어쨌든 여기 장수마을과 이쪽에 팀이 이제 붕해가 되겠네요.
아멘.
아멘.
네.
아멘. 아멘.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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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